화창한 여름날, 다시 모인 여자 핸드볼 금메달 리스트들. 오늘은 히어로들의 히어로를 만나러 가는 길이라는데요.
오늘 어, 저희들한테 가장 어, 도- 어, 소중하신 분을 만나러 왔어요.
히어로들에게 가장 소중한 분은 과연 누구일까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히어로들을 너무나도 반갑게 맞이하는 이분의 정체는 바로 고병훈 감독입니다. 서울 세계스포츠대회에서 대한민국 여자 핸드볼팀을 이끈 수장 고병훈 감독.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금메달이라는 쾌거를 안겨준 숨은 히어로입니다.
감독님은 진짜 진짜 똑같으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우리 예전에 운동하실 때 똑같으신 것 같아.
서울올림픽이 팔십팔 년이니까 지금 만 삼십육 년 지났거든. 삼십육 년. 엊그제 갖고, 근데 그대로 이런 모습이고 또 그 기간 동안 이렇게 헤어지지 않고 늘 모인다는 게, 이야, 너무 나는 자랑스럽고.
대한민국 구기 종목 사상 최초의 금메달, 여자 핸드볼의 신화를 이룬 여자 핸드볼 국가대표팀. 그 중심에는 바로 고병훈 감독이 있었습니다.
국민들한테 덜 알려진 우리 스포츠가 이제 핸드볼인데 한번 알려보자. 사실은 서울올림픽 끝나고 핸드볼이 위상이 너무 높아졌다고.
그렇죠.
맞아요. 높아져서 우리가 이제 올림픽하고
국, 국가 위상을 엄청 올려놨지.
당시 실업팀을 맡고 있던 고병훈 감독은 각 팀의 실력 있는 선수들을 영입해 국가대표팀을 꾸렸습니다.
이 선수들이 그 당시 기능은 최고 선수들을 뽑아오는 거 아니에요. 내가 가르칠 거 없어. 요령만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정신력 가르 그거요, 정신력.
예. 그 이제 체력을 접목시키고 그걸 어떻게 발휘할 수 있느냐가 이제 모든 지도자들이 해야 될 일이지.
당시에 선수들에게 호랑이 감독으로 불렸던 고병훈 감독. 감독의 훈련 방식은 혹독하기로 유명했다는데요.
그럼 허들을 왜 시키셨어요?
어?
허들을 왜 시켰어요?
맞아.
아, 이제 그게 일종의 순발력 운동이거든.
서전트 연속 서전트였지.
순발력 운동이야. 이게 굉장히 중요해. 그러니까 나 나름대로 담력 키우려고 복싱도 시키고, 복싱도 시키고, 씨름도 시키고 그랬어.
맞아요.
물구나무서기 다 시키고, 이 핸드볼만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접목시켜서 했는데, 그 축구도 그런 일원이고.
몸풀기는 딱 좋았던 것 같아요.
배구도 했었잖아, 배구도. 네, 배구도. 배구는 장신이 문제없이 이겼지. <laughs>
당시 훈련 일지를 보면 러닝, 점프 팔십 개, 왕복 뛰기, 허들 넘기, 점프, 체조, 톱밥길 뛰기, 자전거 타기, 밧줄 타기, 체육관 열 바퀴 등 다양한 종목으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단 하루도 쉬지 않는 지옥 훈련이었습니다. 이런 고통을 견뎠기에 세계 최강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뭐 이렇게 핸드볼을 가르치는데 굉장히 계획, 계획적이고 봐주거나 뭐 사정을 봐주거나 이런 분이 아니시고, 그러니까 훈련시킬 때만은 아주 혹독하게 강하게 시켰던 그런 감독님이셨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감독님 굉장히 무섭고 어, 되게 뭐 무서우신 분이셨는데 이제 지나고 나보니까 또 따뜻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때는 저 다가가기가 조금 어려웠어요, 사실은. 어렵고 그 무서우셨다고 그런 느낌 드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굉장히 마음도 여리시고 인간적이신 면이 있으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고삼이었거든요. 제가 막내였고 저는 합숙훈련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학교에서. 뒤에서 언니들 몰래 이렇게 잘 이렇게 챙겨주시고 음, 그런 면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맛있는 저기 막 고기를 사주시고 기억, 감독님은, 감독님은 기억을 못 하실 거예요. 고기 사주고 아버지처럼 이렇게 따닥따닥 해주고 그런 게 그때 많이 이렇게 따뜻함을 느꼈죠.
고병훈 감독은 선수들의 수장이자 아버지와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 뭐라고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고요. 이 영광이 여러 같은 국민들이 그 성원해준 보람이라고 생각하고 각고의 고통을 이기고 오늘 이 영광을 아는 선수들한테 모든 걸 돌리고 싶습니다.
요즘 와서 생각을 하면 그런 체력적인 게 없었으면 저희는 절대 금메달 못 땄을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그게 너무나 중요한 거였더라고요, 보니까.
그때는, 그때는 힘들었는데.
사실은 그 영향도 좀 있을 수 있어.
저희가요, 운동할 때는 감독님이 하늘 같았는데 있잖아요.
이제 같이 늙어가?
지금은 같이 늙어가요, 이제. 어, 네?
야, 현수가 우리 많이 컸다. 감독님 앞에서 이런 말도 하고. <laughs> 어, 진짜 이런 말을 못 했는데.
그전에는 꽝도 못 줘.
삼십육 년이 지나도 그날의 기억은 어제처럼 생생한데요. 우생순 신화의 서막을 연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세계스포츠 여자 핸드볼 국가대표팀. 그들의 찬란하고 치열했던 시절의 증거물이 바로 이 세계 스포츠 대회 금메달입니다.
Exciting sports, S M T Sports.